자, 여러분, 세트 옵션 리메이크가 됐었죠. 선봉장, 추적자 이런 것들의 옵션이 바뀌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세트 옵션 바뀐 다음에 아이템 파밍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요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이거는 딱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이템 세팅은 PVE만 할 것이냐 아니면 결투장, 길드전 이런 것 같은 PVP까지 같이 고려를 할 것인가. 단순 PVE면 솔직히 딜러진은 그냥 복수자가 시작이자 끝이 될 겁니다. 특히 공성전 두말할 필요가 없죠. 무조건 복수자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런데 길드전, 결투장 이런 것까지 다 고려를 하면 단순하게 복수자의 딜링이 아니라 여러 가지를 고민을 해야겠죠. 그래서 요구되는 세팅이 바뀌기 마련입니다. 이게 탱커하고 힐러 같은 경우는 PVE만 고려를 했을 때에는 뭐가 있냐면 깰 때까지 걔네들은 버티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대충 수문장에 밭밭 막기 확률 또는 뭐 생명력 서브 옵션으로 맞춘다든지 무기 생명력 2개, 방어구 밭밭 이것만 맞춰도 웬만하면 PVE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PVP로 되면 걔네들도 세팅을 다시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본인이 어떤 유형의 플레이어인가, 내가 결투장 고점 찍으려고 열심히 세팅을 하고 노력을 하는 그런 사람인가, 아니면 길드전 그래도 나는 상위권 50위권 이상 10위권 이상 이렇게 갈 것인가, 이거에 대한 고민부터 하시고 그 다음에 아이템 파밍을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보면 그래서 PVE만 고려할 경우 이거를 딱 말씀을 드리면 속공 전제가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죠. 속공은 그냥 딱 이런 것만 필요한 겁니다. 무한의 탑, 실현의 탑 이런 거 공략을 할 때 선턴만 안 따이는 정도. 속공은 거둘 뿐이에요. 요렇게 했을 때 그냥 선턴 잡고 시작하면 유리하니까 이거 여부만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선턴 따는 거. 이거는 악몽 플레이할 때도 되게 중요한 요소기는 해요. 선턴을 따이면은 조금 힘들어집니다. 불가능한 건 아닌데 그만큼 힘들어져요. 이 게임은 선타가 처음으로 스킬을 내가 쓰는 게 상당히 게임을 유리하게 가져가는 겁니다. 근데 그것까지는 막 그렇게까지 까다롭지가 않아요. 그냥 속공 좀 맞추고 메인 옵션, 서브 옵션 이런 거 약간만 신경을 쓰면 PVE 관련 속공은 그렇게 큰 스트레스 요소는 아닙니다. 근데 PVP를 고려할 경우는 달라지죠. 속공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요즘에 뭐 내실덱이 많아진다 뭐다 하지만 내실덱을 하려면 전설장신구가 다수가 필요하죠. 그리고 최근에 뭐 내실 공덱으로 점수가 막 8,000점 이상 된다더라? 말이 내실 공덱이지 속공 300 이상은 돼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분들도 보면은 갑자기 육성 장신구, 뭐 육성 불사가 2개 있다든지 뭐 3개 이상 있다든지 이런 경우가 많아요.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내실 덱으로 먹고 살려면. 하다못해 방덱 있죠.
방덱도 상위권으로 가면 전설 장신구가 있는 방덱, 5성 이상 부활 둘둘 되어 있는 방덱, 그거하고 전설 장신구가 별로 없는 방덱은 상대할 때도 부담이 확실히 다릅니다. 당연히 전설 장신구가 없는 방덱이 훨씬 더 상대하기가 편해요. 자, 밑에 보면 속공, PVE는 성공만 뺏어올 정도, PVP는 다른 플레이어 성공 뺏어올 정도가 돼야 되는데, 이게 길드전을 예시로 들어드릴게요. 진짜 공대끼리 속공 싸움을 할 때 보통 270선은 최소다. 제가 공격을 할 때 또는 지휘를 할 때에도 이런 식으로 많이들 말합니다. 그러면 한 마리당 속공이 90 내외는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이렇게 되려면 부위별 16 이상을 둘둘 만들어 줘야 돼요. 그리고 5인 기준은 진짜 한 300 이상 극 내실 전설 장신구 이거 아니면 400 이상도 솔직히 힘들어요. 그리고 물론 여기 전제 조건은 방덱이 많다 그러면 속공 수치는 낮아도 되기는 합니다. 근데 여기 구간을 넘으면 300대 가지고도 선타 따이고 시작하고, 똑같은 내실 덱이라고 치면 그때에도 선타를 뺏기면 불리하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극 내실이라고 할 때에도 300 이상은 돼야 될 것 같고, 웬만하면 400 이상은 그래도 내실 맞추면서 좀 돼야 되지 않을까 해요. 또 한번 여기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헐적으로 속공 300 내외 마덱 이렇게 쓰는 분들 중에 티어가 높은 분들이 있죠. 아이템 세팅이 정말 좋은 분들이고 장신구가 정말로 뒷받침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로지덱이다 그러면 로지 활용을 위한 세팅이 딱딱딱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옵션을 개빡으로 맞추는 거예요. 대신에 그래야지 선타 따이고 역전각이 나옵니다. 중후반에. 이거는 딱 개념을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속공이 없는 경우에 아이템 세팅은 어떻게 가느냐. 이게 만약에 테오로 예를 들어드리면 그냥 PVE만 한다. 당연히 치피, 물리 공격력, 치명타 피해, 그 다음에 턴제 버프 감소를 위한 약간의 효과 적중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래서 옵션을 볼 때 테오 거는 뭐 복수자 이렇게 한 다음에 치명타 피해, 모든 공격력, 치명타 피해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이거 이빠이 강화해가지고 쓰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는 약공을 신경 쓰는 테오를 하겠다. 그럴 때는 여기 메인 옵에 약공을 하고 세팅을 치명타 모든 공격력 이런 것까지 해줘야 되는데 쉽지가 않죠. 벌써 저도 두 개밖에 없습니다. 공격력을 포기하고 치명타만 하면 이렇게 5개가 나오죠. 근데 치명타 확률은 테오한테 필요가 없으니까 일단 이거는 테오한테는 제외를 해주고, 치명타 확률 필요 없죠. 치명타 피해 보통 옵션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거를 강화해서 써야 되겠죠. 약점의 공격력, 치피. 그래서 PVE만 신경을 쓸 거면 대충 테오 메인 무기 약공 약공 한 다음에 부옵션 치명타 피해 공격력, 방어구도 복수자의 공격력 해놓은 다음에 치명타 피해 공격력 옵션, 여기에 약점 공격 확률까지 신경을 써가지고 아이템을 고려하시면 됩니다. 솔직히 PVE만 할 거면은 약공도 맞출 필요가 없겠죠. 그냥 테오는 치명타 피해 공격력, 약간의 효과 적중 이거 위주로만 템 세팅을 해주면 됩니다. 그거 그냥 복수자로 치피 신경 쓰면서 하면 돼요. 그렇지만 속공이 필요하다면 여기에 갑자기 이야기가 복잡해지죠. 속공이 필요하다면은 결투장인데 지금 결투장 메타는 린이 겁나 보이죠. 린은 혼란이 있습니다. 혼란은 공격이 빗나가는데 얘를 약공으로 대처를 해야 돼요. 그리고 길드전, 기존에 린도 있겠지만 챈슬러 요즘에 뭐 공대기도 많이 쓰거든요. 방어팀에 테오를 할 때 챈슬러도 상당히 많이 쓰고 린도 씁니다. 챈슬러의 빗나감, 이것도 공격 빗나가죠. 약공으로 대처를 하는 겁니다. 특히 상대방에 린이 있다. 그러면 테오가 속공 플러스 약공으로 린을 선타를 딴 다음에 관통으로 한번 그어줍니다. 선턴을 따고 먼저 긋는다면 되게 유리한데 만약에 내가 후턴이야. 속공이 공격에서도 따인다. 테오 약공으로 린 최소한 권능 빼는 겁니다. 이게 요즘의 메타예요. 그리고 상대가 테오인데 테오의 약공 세팅이 아예 없다? 길드전에서 이거 그냥 약공 세팅이 있어도 첸, 슬러, 아라곤, 앨리스 이런 방덱에 그냥 확률적으로 취약하거든요. 약공 세팅이 없다면 그냥 대충 방어팀 구성해가지고 가면 약공 없는 테오 공격이 안 들어옵니다. 막기 확률만 100%가 되면. 그래서 속공만 하지를 못하고 여기서 갑자기 테오는 속공도 맞춰야 되는데 약공도 같이 맞춰줘야 되죠. 그러면 이게 복수자로 편할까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안 편하겠죠. 여기에는 약공 확률 보정이 없잖아요. 그러므로 지금 약공 아이템 특히 최근에 확률 5% 증가하고 약점 공격 피해량이 15% 증가한 이 시점에서는 테오 같은 치명타 피해가 보장이 된 그런 캐릭은 약공 2세트 아이템으로 35%를 받으면서 여기 옵션에 속공 플러스 공격력, 치명타 피해 이런 거를 붙이는 게 복수자의 약공 세팅을 하는 것보다 쉽겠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또 말씀을 드리면 복수자로 할 때 약공 100%는 진짜 개빡셉니다. 이게 보통은 좀 힘줘서 맞춘다고 하면은 80에서 90%까지 겨우겨우 맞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 게임 하면서 느낀 건데 왜 100%의 사람들이 목숨을 거는지 알 것 같아요. 이거 길드전에 복수자 약공 80% 맞추고 가잖아요. 20%로 안 터지는 거죠. 하필이면 20% 확률로 약공이 안 터져서 집니다. 이거 진짜 100%예요. 저희 길드에서도 제가 막 지휘를 한다던가 할 때 상대가 리니아 속공이 내가 더 약할 수밖에 없을 것 같대. 그러면 테오 약공이에요? 약공이시면 한번 가세요. 이렇게 가거든요. 그런데 저 그거 리플 보잖아요. 약공이 안 터집니다. 그래서 그때 약공 확률을 물어봐요. 그러면 저 이거 무기 2개 약공한 다음에 보조 옵션 신경 써가지고 약공 75%로 만들었어요. 할 말이 없죠. 길드전 특히 시즌 후반부 들어가면 진짜 한 판 한 판이 되게 중요해지는 때가 있거든요. 약공 확률의 중요성은 정말 크다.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속공이랑 약공이랑 이렇게 같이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테오 같은 캐릭, 태생 치명타 확률 이런 거에 대한 보정이 있죠. 치명타 확률이 100%니까 당연히 추적자 세팅이 PVP에서는 더 좋다. 이런 결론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약공 패시브가 있는 룰이다. 그러면 룰이는 뭐 아이템 세팅을 하는데 당연히 추적자 세팅을 하면 편하겠지만 얘는 공성전 보스 추뎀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얘는 복수자로 가는 거죠. 그래서 캐릭 특성에 맞는 아이템 선택이 필요하다. 이거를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딜러 중에 치명타 확률, 약공 확률을 같이 맞춰야 된다면 암살자 또는 추적자 세팅을 한 다음에 PVP 기준이에요. 보스전 기준이 아니라 뭐 델론즈 같은 경우 약공도 맞추는데 치명타 확률까지 맞추면 좋으니까 얘도 암살자나 추적자로 세팅을 해가지고 치명타 진짜 70% 이상, 약공 7, 80% 이상 두 개 동시에 이렇게 맞춰가면서 템 세팅을 하면 매우 유리하겠죠. 뭐 둘 중에 하나를 펫이랑 다 포함해가지고 둘 중 하나 100% 한 다음에 나머지 거 뭐 60% 이상 이렇게 세팅을 해도 되겠고요. 그래서 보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테오, 그래서 뭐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데 이거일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복수자 CP는 여전히 건재하다. 근데 다른 것까지 하고 싶다면 추적자, 속공 이런 세팅을 맞춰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델론즈도 마찬가지고요. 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보면 이 복수자의 주는 피해량이 되게 의미가 있기는 해요. 근데 이거 30%잖아요. 근데 약공 무조건 발동을 하면 약공 피해량이 또 35% 증가하잖아요. 여기에 약점 공격을 되게 수월하게 맞출 수가 있으니까 속공 극세팅 이거 할 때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지 않을까. 결장, 린, 뭐 연희 할 때에도 이제 약공 세팅도 많이 신경을 쓰고 있죠. 약공 필요성은 점점 가면 갈수록 증가가 좀 되고 있습니다. 이게 방덱 견제할 때도 그렇고 혼란, 빗나감 이거 견제할 때에도 약공이 너무나도 필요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진짜 제 꿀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반회사 연희하는 길드 전 또는 뭐 결투장 이런 것도 있잖아요. 속공을 일부러 길드전이나 이런 거 할 때에도 낮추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 영업 비밀이기는 한데 여기 보면 메인 무기를 약점 공격으로 맞춰주는 경우가 있어요. 약점 공격 확률은 제가 지금 길드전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그냥 확률을 많이 줄여 놓은 상황인데 만약에 제가 이전에 길드전을 했다면 지금 속공을 준 거거든요. 이거를 약공셋을 가줍니다. 그래서 많이 할 때에는 100%까지는 복수자 기준 너무 힘드니까 이거를 약점 공격을 80%까지 맞춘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느냐? 상대 반회사 연희덱이라고 반회사 1번이라고 스킬 쿨중 있겠네. 린을 속공 따서 오겠죠. 옵션들 많이 포기를 해가면서 상대가 린 혼란을 걸 때 나는 반회사 약공으로 스킬 쿨중을 카운터 걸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의표를 찔러서 승을 조금 챙긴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 진짜 꿀팁이다. 길드전 관련. 니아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약공을 세팅을 안 하고 그냥 혼란이나 챈슬러의 빗나감을 먼저 맞는다고 치면 스킬 발동이 아예 빗나가기 때문에 안 되거든요. 그때 그래? 나 약공 세팅해가지고 약공으로 카운터 칠게. 그러면 스킬 효과까지 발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린도 요즘에 약공이 되게 많이 보일 겁니다. 결투장도 그렇고 린 약공 세팅을 왜 해주느냐? 선타가 뺏겼을 때 상대 린이 먼저 쓸 때 내 린도 스킬을 써야 되는데 약공을 안 하면 무쓸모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예 데미지가 안 들어가고 혼란을 상대한테 거의 못 입히죠. 이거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봉장은 어떻게 되는 거냐? 자, 콜트, 파이, 제이브 스킬 데미지보다는 화상 딜이라던가 폭탄 누적시키고 폭파 데미지 이런 걸로 승부 보는 특이한 애들이라던가 이런 경우일 때에는 공격력을 챙겨주죠. 그러면서 효과 적중까지 이제 챙겨줄 수가 있죠. 아이템 파밍을 하면서 옵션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콜트도 속공까지 같이 가야 되죠. 공속이랑 속공을 가져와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주술사가 되게 좋은 거는 맞아요. 효과 적용 확률 자체를 올려주니까. 근데 선봉장으로 효과 적중 100% 이상, 요즘에는 100%로 끝나는 경우가 많이 없죠. 패치가 된 다음에는 효과 저항도 막 150%까지도 맞춥니다. 사람들 그렇게 나오도록. 그렇게 하면서 속공이랑 공격력 세팅을 해야 되는데 주술사 아이템이 충분하지 않다면 이제 선봉장으로 가면 선봉장의 공격력 퍼센트를 당당하게 둘 다 달아줄 수 있겠죠. 지금 콜트 같은 경우에는 효과 적중이 79인데 사실 효과 적중을 100% 가깝게 해놓으면 얘도 좋죠. 그래서 얘도 딱 보면은 콜트 아이템 어떻게 돼요? 효 0000 또는 0000 이걸로 맞추세요 라고 하잖아요. 그때 효가 들어가는 이유가 폭탄을 부여한 다음에 폭파 데미지를 극대화시키기 위함입니다. 치명타 댐보다는 그냥 공격력 자체를 올려가지고 폭탄의 공격력 방무 피해 이거를 올리는 게 더 나은 거예요. 제이브도 주술사 이렇게 많이 가는데 화상딜 이것도 스킬 자체의 치명타보다는 화상의 데미지 딜 공격력에 120 피해니까 공격력을 높일수록 화상이 더 아프게 들어오거든요. 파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특수한 애들은 선봉장을 해줘도 되겠죠. 파이는 뭐 수문장의 약공도 많이 가죠. 조금 더 공격적으로 간다면 선봉장이나 이제 추적자, 이것도 바뀌었으니까 추적자의 약점 해주면서 보조 옵션으로 막기 확률이나 받는 피해 감소를 같이 신경 쓴다던가 아니면 전설장신구 입혀놓고 얘 어차피 부활하잖아. 부활한 다음에 보호막이 있잖아. 이거 믿고 나는 극공으로 갈 거야. 그러면 선봉장, 약공, 효과 적중 이렇게 해줘도 되겠죠. 수문장에는 효과 적중이 없죠. 추적자에도 효과 적중 보정이 없습니다. 근데 선봉장에는 효과 적중 20%를 추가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다양한 옵션을 할수록 선봉장은 이런 특수한 애들한테 세팅을 해줘도 되겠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그럼 무조건 선봉장인가요? 무조건 추적자인가요? 이런 세팅 게임에는 무조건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옵션이 정말 어떻게 붙느냐 이거에 따라서 진짜 달라져요. 그래서 세부 옵션을 조금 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딜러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예요. 복수자가 아직도 제일 좋은 건 맞는 것 같다. 근데 극업으로 세팅을 하면 그 다음 캐릭, 그 다음 캐릭 이런 거 세팅이 어려워지는 부분이 있고 캐릭마다 약공 세팅이 더 중요해지는 경우가 있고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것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린 같은 경우는 자체 치명타 버프가 있죠. 그게 있으니까 복수자 세팅도 솔직히 용이합니다. 뭐 약공 확률을 100%까지 안 간다는 전제 하이기는 합니다만요. 저도 지금 린 세팅이 약공 2개에 76% 세팅이죠. 이 정도까지는 무난해요. 근데 치명타 피해를 신경을 많이 못 쓰고 있죠. 치명타는 패시브 포함해가지고 100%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옵션을 더하려면은 치명타 피해 조금 더 올리면서 약공도 조금 더 올려야 되겠죠. 이 아이템들을 다 유효한 것들로 바꿔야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린이 속공이 아니에요. 여기서 속공까지 해야 된다? 복수자로 약공 이런 거 챙기면서 속공까지 해야 된다고? 당연히 빡세겠죠. 속공 세팅을 한다면 추적자 세팅이 더 쉬워질 겁니다. 아니면 그냥 암살자 세팅으로 간 다음에 거기다가 약점 공격 확률 집어넣고 치명타 확률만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죠. 정말 옵션이 좋다면 이거를 기억하시면 되지 않을까. 방어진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요? 수문장 막기, 수호자 효과 저항, 조율자 효과 저항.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죠. 조율자 같은 경우는 효과 저항 플러스 CC 면역이죠. 4셋 효과가. 수문장은 막기 피해, 피해 감소율 이게 올라가는 거고, 이거 세 가지는 전부 다 쓸만하다는 판단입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결국은 이거인 것 같아요. 효과 저항 100%를 맞출 것이냐. PB일 때 길드전 결장. 요즘에 정배는 극상위권 보면 콜트 같은 캐릭만 그냥 극공 세팅하고 나머지 딜러진 포함해가지고 효과 저항 100% 이상을 맞춘다, 이런 말도 있고, 방대 같은 경우에는 효과 저항 150%까지 맞춘다, 이런 말도 있죠. 그러면 세트 옵션에 효과 저항이 달려있고 CC 면역을 추가로 1회 줄 수 있는 조율자가 기본적으로 좋은 거는 맞죠. 근데 조율자로 하려면 당연히 막기 확률도 신경을 써야겠죠. 효과 저항 100%를 맞추는데 막기 확률이 낮다 또는 받는 피해 감소가 없다, 그러면 또 힘들어지잖아요. 이게 조금 빡셉니다. 막기 확률을 효과 저항 100% 기준으로 얼마만큼 맞출 것인가, 그리고 받는 피해 감소 이거를 할 것인가. 받는 피해 감소 두 개를 하면 보통 탱커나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받는 피해 2개 합치면은 16% 2개 해가지고 32%, 거기에 4초 효과 해가지고 42%가 받는 피해 감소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방어구 옵션을 32%로 했잖아요. 막기 확률을 또 올려줘야 됩니다. 받는 피해 감소 세팅을 안 하고 그냥 막기 확률만 하면은 되게 수월하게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갑자기 받는 피해 감소를 쓴다고 치면 여기 막기 확률이랑 방어 옵션도 적당하게 있어야 되잖아요. 이거 찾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여기서 막기 확률 하나 있는 거를 이렇게 하면 78%가 되죠. 대신에 받는 피해 감소율은 올라가니까 데미지는 조금 더 적게 들어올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지랄 맞은 게 4초 효과 바피감 10%가 모든 탱커한테 오는 거는 아니죠. 그래서 받는 피해 감소는 되게 캐릭에 따라서 최종 수치가 달라지기는 해요. 아직 이 서브 옵션에는 없으니까. 루디는 4초 효과가 막기 확률이고, 카르마는 받는 피해 감소가 10%가 있죠. 만능이 다 10%일까? 보면 만능 중에는 또 레이첼은 약점 공격이에요. 이거는 캐릭 by 캐릭으로 봐야 되는 게 맞거든요. 되게 복잡해집니다. 근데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결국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효과 저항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면서 콜트가 등장한 다음부터는 받는 피해 감소, 이게 재조명돼서 최소한 하나 이상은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고, 만약에 그곱이라면 2옵타 받는 피해 감소로 해야 되겠죠. 그러면 순서가 이렇게 될 겁니다. 받는 피해 감소 2옵, 그 다음에 효과 저항 100% 이상, 막기 100% 이상. 이게 그곱인데 현실적으로는 진짜 힘들죠. 그래서 효과 저항을 100%로 가면 막기 확률을 이제 뭐 70%, 80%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러면 여기서 딱 떠오르는 건 뭐다? 조율자가 기본 아이템으로 그 세트 효과 자체에 효과 저항이 있죠. 수문장 세트 효과 자체에 막기 확률이 있죠. 수호자는 4세트를 맞춰야 효과 저항 20%가 있습니다. 이게 조율자는 35%거든요. 15% 차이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소가 되느냐? 수호자도 상당히 좋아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겠죠. 행동제어 면역이 되게 좋은 건 맞는데 모든 캐릭을 행동제어 면역을 할 필요는 없겠죠. 루디 같은 캐릭, 다른 애들 디버프 해제 이런 거를 해줄 수 있는 캐릭은 조율자가 맞는 것 같고, 걔하고 같이 있는 다른 애들은 수호자 세팅을 해도 될 것 같죠. 방어력도 이제 max up이 없잖아요. 근데 또 여기에서 수문장을 보면 막기 확률도 신경을 써줘야 된다며. 막기 확률이 얘도 30%예요. 막기 피해 감소율이 있죠. 몸빵으로 치면 수문장도 아직도 좋습니다. 여기서 느껴지는 거 세 가지 옵션이 솔직히 그냥 다 쓸만해요. 단지 조율자 루디 또는 뭐 조율자 헬레니아 이런 식으로 조율자가 특히 좋은 캐릭들이 있다. 그리고 스킬 예약을 1, 2, 3번으로 하잖아요. 거기서 스킬 예약이 안 풀렸으면 좋겠다 하는 애들은 무조건 조율자 세팅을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결국은 옵션 잘 붙은 템 이게 딱이다. 이런 결론으로 귀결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아이템 어떤 세트가 무조건 좋지 않나요? 이것보다는 결국은 그래서 해당 아이템 세팅으로 효과 저항이랑 막기 확률이랑 받는 피해 감소를 얼마만큼 맞출 수가 있느냐, 그 세 가지를 다 좋게 만들어 줄 수가 있느냐, 그런 템이 나오느냐, 이 템 운에 따라서 달라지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진짜 만약에 극으로 맞춘다면은 조율자로 맞춰놓으면 정말 마음이 편할 것 같은데, 근데 또 길드전 같은 거를 할 때 상대 막 델론즈가 있잖아요. 거기를 만약에 내가 방대구를 뚫는다고 쳐요. 아라곤으로. 근데 아라곤 조율자 세팅을 해놓은 거를 상대가 델론즈인데 그대로 간다. 그러면 조율자에는 효과 저항만 있죠. 막기 확률, 받는 피해 감소 세팅이 만약에 안 되어 있다 또는 부족하다, 메인 옵에 받는 피해가 없고 보조 옵에도 막기 확률 둘둘이 없다. 그러면 조율자 세팅한 아라곤, 챈슬러 이런 애들 델론즈 극약공한테 막기 확률만 세팅한 방대기라면 특히 델론즈한테 털립니다. 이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뭐 하나를 확실하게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위주로 맞추세요 라는 말을 되게 못해요. 그거 했다가 뭐 다음 주에 당장 말을 바꿔야 될 수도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받는 피해 감소가 상당히 중요해졌다. 이거 플러스 효과 저항과 막기 확률을 같이 맞춰주면 매우 좋을 것 같다. 최근에는 효과 저항 방덱 기준 150%까지 간다. 맥시멈. 그 말인즉슨 100%는 일단 찍어야지 방덱으로 먹고 살 수 있는 각이 나온다. 이거를 기억하시고 고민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그렇다고 막기 확률을 세팅을 안 해야 되느냐? 당연히 아니에요. 막기 확률은 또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조율자 효과 저항 35%가 있으니까 무기, 방어구, 보조 옵션 통틀어서 65%만 맞춰주면 되겠죠? 보조 옵으로 그거를 내부에 맞추면서 여기 받는 피해 감소를 하면서 또 더블 옵션으로 막기 확률. 그러면 여기 막기 확률과 효과 저항이 같이 있는 게 진짜 좋은 거죠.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 그리고 이 세팅은 당연히 수문장 세팅도 가능하겠죠. 수문장도 받는 피해 감소하면서 여기에 막기 확률 이런 거 주고, 효과 저항이나 이런 거는 뭐 무기에 효과 저항 뒷다 잘 붙은 거 이걸로 세팅을 해주면 되겠죠. 야, 이거 아이템 세팅 되게 오래 걸리는 거 아니냐? 이거 언제 세팅하냐? 네, 그래서 초반부터 이 게임 관련 말씀을 드릴 때 아이템 파밍이 이 게임의 엔드 컨텐츠예요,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개빡세 보이죠? 근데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하나 맞추는 겁니다. 특히 길드전에서 템 돌려막기가 안 되죠? 길드전에 쓰는 뭐 방어 관련, 힐러 관련 이런 애들은 이런 세팅들을 해줘야 됩니다. 내성, 본성이 올수록 더더욱 극도로 세팅을 해줘야지 점수를 안 털리겠죠. 이게 너무 빡세가지고 길드전에 조금 신경을 덜 써야겠다. 왜냐면 공격하는 입장에서도 약공이랑 속공 같이 해야지 상위권 싸움이 되는데 그거 하기가 너무 힘들잖아. 그거 세팅 안 되면은 눈치 보이잖아요. 그것 때문에 극상위권에서 조금 더 널널한 곳으로 많이들 가고 스트레스를 상당히 많이 받고 이런 상황입니다. 이것만 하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정리. 받는 피해 감소, 효과 저항 막기 이렇게 세팅을 해주는 거다. 당연히 이거는 효과 저항 100%까지 가지 않고 뭐 효과 저항 70에서 80%, 막기 100% 이것도 유효합니다. 효과 저항 패시브로 맞춰주면 되죠. 만약에 리나를 쓴다 리나의 효과 저항 있으니까 효과 저항 100%를 아예 맞출 필요는 없겠죠. 리나 패시브에 맞춰서 딱 100% 맞출 거면은 이렇게만, 나는 완전히 극상위권이야 이런 분들은 진짜 효과 저항 100% 딱 맞춰놓고 거기에 뭐 리나 버프를 추가로 받는다든지 해가지고 맥시멈 150%까지 이런 세팅을 한다. 머리로 알고 계시고 그렇게 강화를 하시고 템을 고르시면 됩니다. 다음 힐러질은 어떻게 하느냐. 성기사 세트 힐량이 증가했죠. 받는 힐량입니다. 이게 주는 힐량이 아니에요. 근데 힐러들을 보면 생명력 기반 힐러가 있고 방어력 기반 힐러가 있고 공격력 기반 힐러가 있죠. 생명력 기반 힐러는 성기사 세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 하면 생명력 기반 힐러도 되게 생존이 높아지겠죠. 물론 효과 저항은 당연히 맞춰야 되는 겁니다. PVP에서. 근데 우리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차피 얘네들도 버텨야 되는데 이럴 거면 효과 저항이랑 막기 확률이랑 받는 피해 감소를 신경을 안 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길드전이랑 결투장이랑 이런 거 할 때에는 효과 저항이랑 막기 확률 이슈 때문에 수문장, 조율자, 수호자 이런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PVE 기준은 그냥 성기사 둘둘해도 상관이 없겠죠. 뭐 생명력 힐러가 아니더라도 뭐 받는 힐량 자체가 증가하니까 힐러의 생존력은 조금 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어차피 PVE 버전에서는 다 끝날 때까지 안 죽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걔로 뭐 딜할 것도 아니고. 아이템 세팅이 상대적으로 헐거워도 돼요. 대충 해도 됩니다. 안 죽기만 하면 끝. 그 다음에 받는 힐량 증가, 플라튼, 스파이크, 챈슬러 이런 자일 있는 캐릭은 성기사 세트을 껴도 될 것 같죠. 하지만 제가 만약에 세팅을 한다면 조율자나 수문장 세팅으로 효과 저항을 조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플라트, 스파이크, 챈슬러 이런 거 할 때 즉사로 공격 오기도 쉽거든요. 또는 뭐 상대가 CC기로 조진다던가 뭐 기절이나 마비나 이런 것들, 그거에 안 당하려면 결국은 효과 저항입니다. 요즘에 효과 저항이 각광받는 이유는 딱 그거예요. 상대 막 폭탄 걸고 혼란 걸고 뭐 수면 걸고 마비 걸고 지랄 발광을 하는데 그거 효과 저항 높으면은 당연히 퍼센테이지로 잘 안 걸리잖아요. 근데 성기사에는 효과 저항이 없고 그냥 생명력 증가, 받는 힐량 증가밖에 없죠. 선택률은 PVE 제외한 곳에서는 그렇게 높아지기가 힘들지 않을까, 이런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물론 아직 조금 더 봐야 하죠. 또 성기사에 맞는 캐릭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힐러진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느냐? 저는 냉정하게 이거 2번 받는 피해 감소, 효과 저항 막기, 이거를 신경을 쓰면서 수문장, 조율자, 그 다음에 수호자에서 정말 옵션이 좋게 나오면 수호자, 이런 세팅을 해주는 게 낫지 않을까. 네, 결과적으로 수문장, 조율자, 생생, 밭밭 플러스 효과 저항, 막기 확률, 이게 방어진, 힐러진 이 캐릭들의 최종이 아닐까. 물론 여기서 생생, 방방도 당연히 있는 거죠. 퍼센테이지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요렇게 딜러는 기본 복수자 세팅을 하되 속공은 챙긴다. 속공 플러스 뭐 부가 옵션, 속공이 아니더라도 그런 것까지 챙긴다면 이제 추적자, 암살자, 선봉장 이런 것 중에 캐릭에 맞는 거를 선택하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뭐 캐릭별 최종 세팅은 뭘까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애매합니다. 바꿔야 돼요. 이것도 약공 86%인데 길전 할 때 빗나감 뜨더라고요. 약공이 발동이 안 되는 경우가 실제로 있습니다. 그래서 테오는 저는 추적자 속공 세팅을 갈 거고, 파이는 선봉장 갈까 추적자 갈까 고민 중, 델롱이는 당연히 추적자고요. 콜트는 주술사 쓰고 있다가 선봉장으로 공격력 극대화를 할 생각입니다. 효과 적중 100% 목표로. 근데 효과 적용 확률 때문에 좀 고민이기는 해요. 이런 식으로 템 세팅 어떻게 해야 되나 그 기본 뼈대를 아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이걸 기반으로 아이템 파밍 지금부터 하시면 되고, 뭐 어쩔 수 없이 한국인 특성상 이 캐릭에는 뭐가 제일 좋아요 이런 건 나오겠죠. 저도 아이템 좀 바꿔가면서 어떤 컨텐츠일 때는 이게 좋더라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 안녕!